그 어느 분이 그랬을 겁니다. 국회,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하셨을 때 제가 좀 끼어들어 가지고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도 갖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은 유신헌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삼권 분립과 권력 간의 상호 견제 균형을 위해서는 지금 그 의원님들 잘 아시지만은 국회의 그 대통령 탄핵권이 가장 강력한 권한입니다. 근데 대통령은 그에 상응하는 권한이 없습니다.
재작년 7월에 취임하고 열흘 후에 7월 31일에 자유민주주의 중점연구단 조직을 신설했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단이 연구한 내용을 보면 제 생각엔 뉴라이트 같아요. 작년 4월에 분권자치 그리고 독립정신이란 주제로 토론을 열었습니다. 거기에서 이런 대목들이 나와요. 1945년 국제사회에 의해서 한국의 독립이 주어졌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국가가 홀로서기 독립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의문이다. 이 말이 김형석 관장이 광복은 연합국 선물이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 듣고 말씀하세요. 다음 화면. 이런 주장도 있었네요. 아직 한국 사회에는 배부른 노예 상태를 선호한 사람이 많은 것으로 보임. 이런 표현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완전히 비하하는 발언 아닙니까? 이거는 섬뜩해요. 또 지난달에는 한반도 통일전략구상이라는 자료를 발간했습니다. 거기에는 대놓고 이렇게 써요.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건국됐다. 통일연구원이 이런 표현을 쓰는 게 맞습니까? 한번 해명해 보세요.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뭐 뉴라이트가 뭔지는 모르겠고요.
몰라요.
예, 그리고 우리 통일연구원에서 하는 학술 행사에 또 통일연구원의 연구에 참여하는 여러 가지 여러 분들이 있습니다. 이 분들은 자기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발표하고 또 글을 쓰고 그렇습니다. 그 내용들이 통일연구원의 입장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광복과 관련해서 저는 그 해방과 광복을 나눠서 봐야 된다고 보는데, 해방은 일제의 그 압제로부터 풀려나는 것이고, 광복은 건국으로서 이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원장님 이런 거잖아요. 통일연구원장이면은 통일을 위해서 집중하시고 거기에 연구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왜 자꾸 이렇게 저 김형석 관장님처럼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십니까?
예, 의원님.
잠깐만요. 제가 질문 다 끝나고 말씀하세요. 자, 다음에 다음 표 보여줘 보세요. 공산 전체주의가 신념정치다. 이 주제로 말씀드릴게. 재작년 9월에 왜 자유민주주의인가 라는 학술회를 또 열었습니다. 거기 내용 중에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는 세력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윤 대통령의 선언은 자유와 시장이라는 가치에 기반한 신념 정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망상 때문에 12.3 계엄이 터진 거예요. 예?
예, 그런 주장도 그 토론회에 참여한 어떤 그 외부인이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통일연구원의 입장은 아니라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황이라니까 직원들 내부에서도 평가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표를 보시면은 직원분들의 의견이거든요. 보세요. 기관장의 정치적으로 편향된 연구원 운영과 정치적 중립성 위반 발언 공개 사과 및 재발방지 약속. 이거 직원들의 의견이거든요. 그렇게 하셨으니까 직원분들이 이런 의견을 내시죠. 자, 그러면은 정치적 중립성 위반에 대해서 공개 사과하시고 재발방지 약속하실 수 있겠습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통일 문제는 이념과 체제를 핵심 주제로 하는 정책과제이자 연구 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헌법에서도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해서 통일을 하라고 그렇게 규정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계시면 최소한 저번에도 김영석 관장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 5천만 있으면은 물론 이해는 해요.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할 수 있다. 하지만 공직자로서 중립의 의무를 지켜야 되는 거죠.
예, 저는 정치적 중립을 철저히 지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의사를 자꾸 피력하는 것보다 어찌됐든 직원분들이 상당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고 걱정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또 직원분들도 통일연구원에서 한참을 연구하고 공부하신 분들인데 이런 의견을 내셨으면은 그래도 원장께서 예? 무슨 약속이 있으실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뭐 고려를 하겠습니다만은, 네, 제가 정치적 중립을 대단히 강조했습니다.
고려하실 거예요?
어느 정당에 개입되거나 선거에 관여하지 말도록 했고, 다만 저는 우리 통일연구원은 국책연구기관으로서 헌법 정신에 따라야 된다는 것, 그 헌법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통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 자유민주주의로 해야 된다고 하는 것, 평화적으로 해야 된다고 하는 그 원칙 내에서 통일을 준비를 하고 연구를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국책연구기관은 순수 아카데믹 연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헌법적 한계가 있다는 점을 강조를 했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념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은 이게 예,
예, 정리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답변할 시간을 드리는 게 뭐 무슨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 한번 들어보려고 그랬어요.
저는 뭐 저기 우리 저 독립 정신에 입각해서 통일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예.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정치적 중립성 앞으로 향후에 잘 지켜나가실 겁니까?
예, 저는 이제까지도 철저하게 지켜왔고 직원들한테도 그걸 단속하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아, 철저하게 지켜왔었어요? 근데 왜 직원들이 왜 이런 의견을 냅니까?
그게 이제 개인적인
개인이 아니죠.
예,
직원들 전체 의견이란 말입니다, 지금.
그건 전체 의견이 아니고요. 일부 인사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 같은데, 여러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연구원에는 복잡한 그 다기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기록에 꼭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김천식 통일연구원장님 24년 10월 16일 날 국회의원들이 만나 쌈박질만 해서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을 가져야 된다라는 취지의 말씀, 사견, 사적인 자리라고 하지만 했어요. 아시다시피 대통령제 국회 해산권이 있었던 거는 유신헌법 이외에는 대한민국 헌정사에 없습니다. 그렇죠? 유신헌법 하자는 거예요?
예, 발언에
답변하시고요. 하나 더, 아까 해방과 광복을 나눠야 된다고 얘기하셨어요. 1945년 8월 15일은 그럼 해방절입니까? 통일연구원장님 생각하는 광복절은 몇 년도 몇 월 며칠이에요? 공공기관의 장이라는 사람이 광복절이 몇 년 몇 월 며칠인지도 몰라요? 개인의 신념은 그럴 수 있어요.
답변
1945년 8월 15일 무슨 날입니까?
드릴까요?
보세요. 유신헌법 내보자님.
제가 2024년 10월 달에 했다는 그 발언은 제가 국회가 맨날 쌈박질을 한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건 어디서 나왔는지 제가 모르겠고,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에 있어요. 조승래 의원님
자,
제가 지금 여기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그런 말은 하는 게 없고, 다만 그 어느 분이 그랬을 겁니다. 국회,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하셨을 때 제가 좀 끼어들어 가지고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도 갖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은 유신헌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삼권 분립과 권력 간의 상호 견제 균형을 위해서는 지금 그 의원님들 잘 아시지만은 국회의 그 대통령 탄핵권이 가장 강력한 권한입니다. 근데 대통령은 그에 상응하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런 제도가 있냐?
지금 대통령제에서 국회 해산권
아니,
자, 그만하시고요.
독재국가라고 있어요?
자,
프랑스에 있습니다.
그만하세요.
거기는 이원 집정부제잖아요.
자, <laughs>
어디서
그만하시고. 자, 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1945년 8월 15일은 어떤 날입니까?
그리고 그건 일제로부터 우리가 해방된 날입니다. 그리고 광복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주권을
광복절이에요? 해방절이에요?
자,
되찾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격 없어요. 공공기관장으로 가서 개인적인 신념이나 그렇게 얘기하시라고요. 1945 보훈부 장관님, 1945년 8월 15일이 해방절입니까?
자, 그만하세요. 자, 신장식 의원님. 자, 들어가세요.
광복절입니까?
자, 자리 들어가세요. 통일연구원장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여기 지금 토론하는 자리는 아니니까요.
토론하는 자리가 아니라 공공기관장이 1945년 8월 15일이 무슨 날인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자, 됐어. 그만하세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왜 토론을 합니까? 대한민국 8월 15일은 1945년 8월 15일이 광복절이라는 게 토론의 대상입니까?
자, 됐어요. 자, 다음은.
그게 아니라잖아요. 통일연구원장이.
<laughs> 자,
말도 안 되는 자가 저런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아니 같이 뭐라고 꾸짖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방금 전에 광복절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 국민한테 정확하게 사과하십시오.
우리가 예,
변명하지 마시고, 예, 말도 안 되는 프랑스 헌법 얘기하지 마시고,
통상 우리는 1945년 8월 15일을 광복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 길게 하지 마시고, 잘못된 얘기를 했으면은 사과하십시오. 본인이 지금 기관장 아닙니까? 정확하게 사과하시고 반성하십시오.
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유감이 아니라 사과하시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김용민 의원님.
자, 정확하게 그 광복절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는 정리해 주십시오.
네.
자, 우리 통일연구원장님 사과하시려면 정확하게 사과하세요. 그냥 어정쩡하게 사과하지 말고.
제가 알고 있는 개념으로는 해방은 일제로부터, 일제의 사슬로부터 풀려나는 것이고,
본인이 알고 있는 개념 얘기하지 말고요.
예,
전 국민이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잘못된 발언한 거 사과하시라고요.
예, 예, 그게 좀 말씀하신 대로 법에 위반됐다면 저 사과드리겠습니다.
전제 깔지 말고요. 왜 그러십니까? 자꾸 국감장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이 부분에 대해서 감독 책임 있는 기관에서 정확하게 처리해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